안, 하, 요.
0, 세, 요.
로모입니다.
키위젤리입니다. 오늘은
나 오늘 실친인데.
무슨, 뭐였지? 뭐였지?
수상한 날의 앨리스인가?
수상한 유적의 앨리스 아니었어?
아, 수상한 유적의 앨리스.
여기 있는데.
<laughs> 어쩐다. 일단 아까, 잠깐만 기다려봐.
네, 일단은 렉 굉장히 많이 걸리네요.
이거 스펀지만 부술 수 있어.
제작 failure, 제작 기간 2달, 도와준 고마운 사람들 없네요.
근데,
탈출맵, 유형 생존기, 공포, 점프맵, 회로 등 있을 것 다 있는 초대규모 탈출맵, 에피소드 1, 에피소드 2 하시는 것도 추천.
예, 지금,
탈출맵을 다 하시면 관상용, PVP 생존기 등 뭐든 가능합니다. 약간만 개조하시면 탈출맵 규칙, 맵 이탈 너무 멀리 가진 마세요. 손으로 블럭 부수기 금지. 배고플 때 사냥 가능. 회로 탈출맵이라 야야야 회로 탈출맵이라 표지판, 카펫, 모래 정말 많이 나옵니다. 웬만하면 버려주세요.
버려주세요.
예, 알겠어요.
자, 일단은 이거만 부술 수 있다 하네.
네, 그거 부수면 우르르르르르.
자, 민주야, 가자!
모임. 아.
자, 여기에 일단은 괭이가 있을 거야, 그렇지? 잠깐, 민주야? 어딨어, 괭이?
괭이 상자에 있어.
자, 우리, 자, 자, 너 어떤 거 가고 싶어?
아무거나 해. 아무거나. 괭이. 야, 미안해.
아,
우리는 좀 난이도 상으로 할래?
너를 배려해서 상으로 하게.
아니야, 됐어. 중으로 하자.
너를 배려해서 중으로 하겠어. 비비비디바, 비비디바, 비디부!
어머.
가자.
나 앞에가, 아. 야야, 갑과 말이야.
야, 이거 얘 보고 해야지, 이거 보고 해야지. 잠깐.
아, 잠시만.
가봐, 나눠서 입어야 돼.
내가 몸통하고 바지를 입으면 안 돼?
나 몸통 신발.
알았어.
신발이 가장 작아.
그러나, 그 다음에, 그래, 5개씩, 다 5개씩 가져가.
이거 5개씩.
이거 다 몸 포션이지?
됐어.
기다리셈.
재미 2, 멘탈 붕괴도 1. 오호. 이거 다 하나하나 다 만드셨을걸?
지금 당장 입어.
아, 그래야지. 잠깐만, 잠깐만.
나는 앨리스. 여기서 뭐 하냐고? 글쎄, 나도 뭐 하는지 모르겠어. 이상한 교회에 다녀온 뒤로 우리 집은 잘 살게 됐어. 근데 원래 그거 내 돈이거든.
니 돈이야. 내 돈.
부모님이 가져간 건 이해해. 또 나 몰래 꿀꺽한 것도 이해해. 근데 말이야.
어허.
비켜.
어허.
아무리 그래도 나 몰래 여행 간 건 좀 심하잖아.
너무 심했어, 우리. 그렇지 않냐, 우리 엄마.
지금 나 혼자 있는데 심심해.
너무 심심하지 않니?
에이, 이렇게 된 거 교회로 놀러 나가야겠다. 초대 대주교님도 보고 싶고 말이야.
보고 싶었을까?
아, 물론 정체 알 수 놈도 있지만 설마 부모님이 여행 간 오늘 별일 있겠어?
수영하자! 난 믿음.
야, 그래도 집 바꾼 건 잘한 것 같아. <clears throat> 울 부모님은 돈이 모이자 바로 이 집을 샀다니깐. 근데 이 큰 집에 나 혼자 있으라고? 심심해서 못 살아.
예,
엄마가 남긴 쪽지. 사랑하는 우리 앨리스, 우리는 프랑스 가고 영국 가고.
야, 얘, 야, 엄마 내가 할게, 엄마 내가 할게.
알았어.
엄마가 난 또, 사랑하는 우리 앨리스, 야, 캐지 마.
응.
우리는 프랑스 가고 영국 가고 캐나다 가고 미국까지 둘러보고 올게. 언제 올진 몰라. 열쇠는 북극 아래에 있어. 너 해. 아니, 하지 마. 너 읽어야 한다고, 너.
아. 엄마, 나 버리고 도주하신 겁니까? 뭘 이렇게 많이 가?
자, 열쇠는 여기 아래에 있잖아. 자, 이제 열릴까?
어.
비비티바 비티뿌!
삐삐띠 빠삐띠 뿌 여기 열렸는데 흙을 파라고 했는데 왜 안 되지? 아, 됐구나.
여기서는 내가 할게, 앨리스. 아무 일도 안 일어나네. 후. 근데 이 도대체 이 찜찜한 기분은 뭐야? 내 방 뒤에 그린 비밀공간을 하자. 난 참 이해가 안 된 게 우리 가족 중에서 책 좋아하는 사람이 없는데 왜 책상에서 왜 샀을까? 여기인 거냐? 앨리스 방. 오케이.
고생하는 앨리스를 위해 큰 방 줬습니다. 크.
이건 뭘까? 아무도 안 들어있어.
여기 개 있음.
개새끼가 있구나, 제가. 진짜 개새끼가 있구나.
자, 저희 뒤로 가자.
4개네? 야, 4개네, 이거.
아, 엄마 아빠도.
얘 집안 내가 한다고.
엄마 아빠도.
아니, 내 집은 내가 한다요. 엄마 아빠가 이건 몰랐을 거야. 차원이동. 구멍으로 빠지세요. 차원이동 가자, 민주야. 아니,
아, 너 때문에 걸림. 아.
늑대는 여기 왜 있어? 아, 내가 그거 풀어줄게.
아. 아. 여긴 어디지?
여기. 아이고, 아이고. 빨리.
늑대, 아, 왜 늑대 쫓아가게? 불편하잖아.
놀러 왔는데 지금 둘이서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여기, 여기, 너 여기. 물음표, 물음표, 물음표. 민주야, 여기, 여기. 뒤로. 민주야, 뒤로. 뒤로, 민주야.
아, 뒤로.
여기, 여기, 아니야, 여기, 여기. 나 있는 데, 나 있는 곳. 여기, 물음표, 물음표, 물음표 대다.
마침 잘 왔다. 같이 가자.
아니, 오자마자 어디에 가자고요?
너의 도움이 필요해, 앨리스.
아니, 또 왜요?
초대 대주교가 있었던 천사신전이란 곳에 가보려고.
<laughs> 발음 똑바로 못하지만.
근데 초대대주교.
근데, 아, 나야.
<laughs> 아, 그렇고.
근데 초대 대주교는 혼자는 힘이 딸려서 못 가. 내게 도와줘야 하는데 이상하게 천사신전이 있는 차원 자체가 날 거부하는 것 같아. 그래서요? 알고 있잖아?
파트라슈. 여기 내 파트라슈야. <laughs>
너의 머릿속에서 기생해서 가면 되는 거야. 간단해. 너야. 내 의견은요?
내 의견은요?
목살 그냥 가자.
다, 진짜 어쩌면 불안하더라.
그냥 같이 가.
자, 일단
잠시만, 너 아직 가지 마. 어머, 상자가 안 열려.
좀 렉 걸리네. 먼저 갈게.
어.
이거 앞으로 누르면서 가. 이러고 가야 돼, 우리. 참 불편하다, 그치? 어, 뭐야, 방금?
개야.
아니, 내가 아까 뒤로 간 것 같은 착각이었나?
어.
이야, 야, 쩐다.
이거 왜 이렇게 느림?
이거? 이거 그 redstone 횃불이 없어서 그런가 봐. 응, 그런 거야.
오.
아, 진짜 재미없네.
아, 진짜 느려 터졌네. 시청자 여러분, 잠시만 이거 멈출게요.
자, 멈추자.
바이바이.
넣어야 돼. 방송국. 걔들은 뭔지 알지?
결국 저희는 계단을 타고, 아잉? 아잉?
우잉?
결국 저희는 minecart에서 내렸습니다. 그냥 걸어가는 게 더 빠를 것 같아요.
그래.
호돗!
우리는 지금 minecart를 날리고,
호돗! 호돗! 야!
가자.
오, 예언이 실천된 건가? 환영한다네. 다른 차원에서 온 그대여.
누구세요?
우리가 온다는 것을 알았나? 그렇지.
잠깐만.
자네들은 보다 더 먼 곳으로 가려고 하지? 그러나 안 될 것에. 그러게.
잠깐만, 왜 이렇게 웃기지?
원래대로라면 우린 천사 신전에 왔어야 했어. 근데 여긴 아니야. 비켜.
아, 안 느껴져?
기운이 안 느껴져. 클클. 거기가 어딘진 모르지만 자네가 가고 싶은 데 가려면 유적 주인을 만나게.
주인.
유적 주인은 위대한 분이지. 갈 곳 없는 우리를 이런 곳에 살게 해준 분이니까. 하지만 우리 열심히 과했나 보군. 클. 유적 주인 비밀을 파헤치다 마을 전체에 저주가 내렸으니. 이 마을은 하늘 위에 떠있는 섬이라네. 유일하게 지상에 가려면 감옥을 지나야 하는데. 비켜!
아,
거긴 지옥이지. 클.
내 토끼 바로
너야. 너야.
<laughs>
다른 곳은
다른 곳은
주민 없어. 주민이 없어. <laughs> 주민이
이게 뭐야?
<laughs> 주민이란 줄 알. 없어. 클클. 내가 자네들한테 선물을 주겠네. 감옥을 지나치는데 도움이 될 거야. 그리고 유적 주인을 만나서 전해주게. 미안했다고. 정말 죄송하다고. 은혜를 원수로 갚아볼 면목이 없다고.
선물.
알았어요. 해야지.
알았어요.
안 가져갔지?
신속 포션 내가 가져.
왜 너 나머지 뭐임?
나 하나밖에 안 가져갔어.
신속 포션이 어딘 거야?
신속? 가장 파란, 투명이구나, 투명. 투명하야, 그거. 가자.
감옥에 있을 때만 쓰래.
아, 포탄 부숴야 돼, 우리. 미안. 아, 잘못 때렸어, 잘못 때렸어.
아,
그래, 아, 진짜. 그래. 야, 주민 없어졌어! 야, 주민 없어졌어.
몰라.
왜 그래요?
점점점점. 주민들 이제 보니까 걔들 유령이구만.
없죠?
주민들 없어.
아, 그냥 말했어.
아, 유령이잖아. 아.
자, 이제 가보자. 아, 잠깐만, 스탑. 용량 부족으로 이제 녹화 중지되었습니다. 자, 나 유튜브에 올리고 올게.
Oh my god. 어, 알았어. 저는 루모님이 유튜브에 올리는 사이에 전 놀고 있을게요. 라라라라라.
너 잠시만 2분으로 끝내.
나가야 되겠어요. 자, 이상으로 1부 마치겠습니다. 바이바이. 2부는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금방 보여드릴게요.